안녕하세요. 재미주의입니다. 19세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공장을 건설하던 사람들은 정말 신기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모래가 반짝반짝 빛을 내는 기묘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반짝이는 모래, 그 존재는 곧 미국 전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반짝이는 모래의 정체가 금이 섞인 사금이었기 때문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일확천금을 노리고 캘리포니아로 몰려들게 되는데 이를 골드러시라고 부르게 됩니다. 과거 골드러시가 사람들의 마음을 홀렸다면 지금은 그린러시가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나라 안동 작은 시골 마을에서도 지금 그린러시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러시의 주인공이 금이었다면 그린러시의 주인공은 무엇일까요? 그 정체는 신이 내린 식물이라 불리는 대마였습니다. 대마? 그린러시의 주인공을 듣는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드셨을 것 같은데요. 그린러시가 범죄러시였나? 대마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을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 대마는 개인이 소지하는 것도 키우는 것도 모두 금지되어 있기 때문이죠. 대마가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마약의 한 종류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마약은 악마와도 같은 존재죠. 호기심에라도 한번 손을 대면 사람이 스스로를 서서히 죽여가는 끔찍한 존재입니다. 즉, 그동안 사람들이 생각해온 대마의 이미지는 악마 같은 식물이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대마는 이런 별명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신이 내린 식물, 악마 같은 모습 뒤에 숨은 효능이 상상 이상이기 때문이죠. 한국은 오래전부터 일상에서 대마를 즐겨 사용해온 나라입니다. 기원전 1세기부터 낙동강 유역에서 야생 대마를 재배, 사용해왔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조상들은 재배한 대마로 무엇을 했는가? 놀랍게도 옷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마로 만든 옷은 지금도 한국인들이 여름만 되면 찾고 있는데요. 대마로 만든 옷은 삼베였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대마를 재배해서 사용해왔으나 대마의 또 다른 모습이 드러나며 한국에서는 1976년 대마관리법을 제정, 2000년대부터 더욱 엄격히 관리해오고 있습니다. 대마를 이용한 제품을 만들기가 어려워졌죠. 그러나 미국, 독일, 호주 등 수많은 선진국에서 의료용 대마를 합법화하며 대마는 이제 어둠이 아닌 밝은 세상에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신사업으로 세계의 주목을 받는 중입니다. 2025년 대마의 세계 시장 규모는 무려 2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대마를 이용해 2만 5천여 종의 생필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알고 보니 대마는 나쁜 의도로 사용하지 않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가지, 줄기, 뿌리, 씨 등 버릴 게 없는 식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마는 악마 같은 식물에서 신이 내린 식물로 새로운 별명을 얻게 되었죠. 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흔히 재배되던 대마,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 국내 재배가 전면 금지되면서 한국에서는 씨가 마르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2020년 12월 2일 WHO의 권고에 따라 유엔 산하 마약위원회는 대마를 마약류에서 제외하고 우리나라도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전통 삼배의 고장 경북 안동시는 2020년 헴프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기점으로 국내 기업을 유치해 빠르게 사업의 기틀을 마련했는데요. 그렇게 50년 만에 한국에서 대마가 수확되게 되었는데 한 해 무려 5번까지 수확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정말 세계의 관심을 흡수 중인 대마, 그린러시의 주인공답죠? 그럼 대마는 어떤 매력을 가졌길래 금이 만들었던 골든러시 같은 그린러시를 만들고 있는 걸까요? 대마의 대표적인 흑과 백, 흑, 테트라히드로칸나비놀, 환각작용, 이 THC 함량이 0.3%가 넘으면 마약으로 취급됩니다. 백, 칸나비디올, 진통작용, CBD의 경우 함량이 20% 이상일 때 의료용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특히 희귀난치 질환 치료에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해외에서는 이미 CBD 성분만 추출한 오일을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해 뇌전증 환자의 경련과 발작을 멈추는 용도, 그리고 우울, 불안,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스트레스 완화 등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THC 성분 때문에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져 대마는 수많은 장점이 묻히고 있었던 것인데요. THC는 미수정 압곡과 잎, 종자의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 담당 공무원의 입회하에 이 부분을 모두 폐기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주목해야 하는 것은 대마 껍질을 벗겨낸 씨앗 부분인데요. 이를 hemp seed라고 부릅니다. Hemp seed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6대 슈퍼푸드로 떠올랐습니다. 다른 씨앗보다 월등히 영양소가 풍부하고 몸에 좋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Hemp seed는 주로 오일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Hemp seed에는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 오메가6의 비율이 사람의 건강에 최적화된 2대3의 비율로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메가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이미 익히 알려져 있죠. 이외에도 필수 아미노산 10종, 비타민, 마그네슘, 감마리놀렌산 등 영양 성분이 풍부하여 특히 당뇨 개선, 체중 감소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효능들이 알려지자 전 세계적으로 hemp seed 열풍이 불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대마는 의료 및 건강식품 그리고 다양한 산업에 활용될 수 있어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대마 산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대마 산업, 엄청난 잠재력을 갖춘 시장인 만큼 우리나라가 빠른 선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참고로 우리나라는 미국, 중국, 캐나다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대마 생산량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은 hemp 안전관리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건조된 hemp를 냉장과 GPS 기능이 구축된 스마트 트럭으로 연구기관까지 이송하고 있고 위변조가 불가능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Hemp 시장은 바이오 산업 중에서도 눈에 띄게 성장 중인데요. 규제로 인해 잠시 주춤하긴 했지만 한국은 대마와 옛부터 함께해온 민족이죠. 잘 키운 한국산 대마를 전 세계에 널리 퍼뜨려 세계인이 잊고 먹고 멋부리고 건강 찾게 만드는 헴프 산업의 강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세계인이 찾고 있는 신의 선물, 우리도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는 햄프씨드 오일 공동구매 좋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특히 혈관 건강, 수면장애로 인해 컨디션 난조에 시달리고 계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공동구매를 진행하는 제품은 네이버 판매 1위를 찍은 제품인데요. 햄프씨드 효능이 세상에 알려지며 햄프씨드 제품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1위를 했다는 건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제품의 효과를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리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참고로 오늘 제가 소개드릴 링크는 재미주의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할인 혜택이 들어간 구매 링크라 아직 리뷰가 없습니다. 그래서 할인이 안 된 기존 제품의 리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공구가 진행되는 파이토 카비노이드 CBD 햄프씨드 오일이 잘 나가는 이유. 좋은 제품은 원재료에서부터 결정되죠. 파이토 카나비노이드 CBD 햄프씨드 오일의 원산지는 미국입니다. 미국의 헬시 오일시드라는 업체가 재배한 유기농 인증을 받은 식물을 원재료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즉 100% 유기농 식품이라는 것이죠. 또한 FDA 승인을 받은 GMP 시설에서 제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정식 통과된 제품이죠. 이렇게 신뢰성이 높다는 게 이 제품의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판매되는 햄프씨드 오일에는 통증과 불안증 완화에 효과적인 CBD 성분은 물론 수면과 뼈 건강에 좋은 CGB 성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두 성분이 함께 사용되면 항염, 우울증 완화, 식욕 증진, 피부 문제 해결, 면역 증진 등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품 구매 관련해서 몇 가지 안내사항 드릴 것이 있는데요. 우선 이 제품은 의약품이 아니라 기타 식물성 유지입니다. 또한 이번 공동구매에서는 네이버 최저가인 93,000원보다 훨씬 더 저렴한 69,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이번 공동구매 때 3병을 구매하시면 한 병은 무료로 드리는 3+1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할인이 워낙 많이 되고 3+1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한정 수량으로 판매될 예정인데요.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영상 시청 후 바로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큰 일교차로 유독 나른하고 피곤한 봄, 햄프씨드로 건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미주의였습니다. 안녕.